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켐트로닉스, 코드 번호는 089010입니다. 현재 10월 23일 금요일이고요. 시간은 2시 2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작년에 제가 이제 주력적으로 이제 좀 밀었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또 오랜만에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주가가 좀 상승했을 때도 할까 했었는데 리뷰를, 근데 또 급등을 하게 되면은 제가 또 하게 되면은 또 물리는 경우도 더러 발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현재는 좀 눌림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때 좀 주목을 해볼 만한 기업으로 좀 가져왔고요. 사실 차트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이전에 고가를 테스트를 했고 52주 신고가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새로운 신고가도 기록을 했었는데, 하지만 지금은 현재 눌림을 주고 있는 과정에 있죠. 네, 그래서 소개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이 켐트로닉스는 2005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2010년도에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반도체용 케미칼, 그리고 디스플레이, 식각, 그리고 생활가전 부품, 무선 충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생활가전 부품에서는 요즘에 또 TV가 굉장히 잘 팔린다고 하죠. 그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TV가 잘 팔린다고 하는데, 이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선 충전 사업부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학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데, 요즘에 원달러 환율이 상당 부분 이렇게 좀 하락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그 오일 같은 경우에 화학케미칼 부분에서는 이제 오일을 수입을 하면은 이제 수입 회사들은 좋기 때문에 마진이 좀 많이 남기 때문에 그때 좀 주목을 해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4월 달에는 이제 삼성전기 NFC와 무선충전 사업부를 이제 양수해서 이 부문에서도 이제 신성장 동력을 확보를 했고요. 그래서 작년 말에 상당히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어요. 그래서 투자 포인트는 단순한데요. 이게 이제 삼성의 폴더블 휴대폰 판매가 증가하게 되면은 동사가 이제 앞으로 수혜가 예상이 되고요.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3분기 기준으로도 스마트폰용 OLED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 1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켐트로닉스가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켐트로닉스의 경우에 이제 디스플레이 패널용 유리를 얇게 깎는 초박형 식각 공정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기술을 바탕으로 이제 앞으로 폴더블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초박막 강화유리인 UTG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향후에 이제 삼성전자에서 신규 폴더블 모델에는 이제 UTG 소재를 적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은 뭐 UTG 관련주로 보면 UTI도 있고, 그 외에 이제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JNTC라는 종목도 있는데, JNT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 모델 원래 화웨이 쪽에 굉장히 많은 공급을 하고 있었고, UTI 같은 경우에는 아마 애플 쪽에 공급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모델이 납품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납품이 이제 가시화됐을 경우에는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강화가 되며 더 좋은 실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매출 비중이 많지는 않은데 13년도부터는 신규 사업으로 첨단 V2X와 이제 ADAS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자율주행 부분에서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세종시의 자율주행차 인프라 구축 사업이나 아니면은 제주 버스 정보 시스템의 공급 중에 있고요. 해외에도 관련 기술을 공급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도 많은 협의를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반기에 코로나로 인해서 전방 산업이 좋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폴더블이나 아니면 휴대폰 모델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었는데 휴대폰 자체적으로 이제 매출이 많이 감소를 했죠. 그래서 이 종목뿐만 아니라 모든 핸드폰 부품주들은 안 좋았었는데 어쨌든 하반기에는 매출 성장과 함께 폴더블과 이제 자율주행 모멘텀에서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최근에 이제 자율주행 관련주로는 이제 칩셋 미디어나 텔레칩스 종목을 이제 리뷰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어제였죠. 어제 이제 테슬라에서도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거기에서 이제 레벨 5 수준의 기술을 공개를 하였습니다. 그 때문에 앞으로도 테마적으로도 좀 기대를 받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 관점에서 보게 되면요. 어쨌든 역사적인 신고가를 기록을 했어요. 주봉이나 월봉을 본다고 하더라도 역사적인 신고가인데, 사실 이 매물대 21,800원에서 20,000원대 매물이 쉽진 않아 보여요. 돌파가 쉬워 보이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런 성장 모멘텀에 있어서는 이런 화학이나 아니면은 자율주행이나 아니면 폴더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조만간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횡보를 했다가 여기서 굳이 이런 이전의 지지 레벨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분할 매수 관점에서도 충분히 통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추세 같은 경우에는 크게 깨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최근에 발생했던 1400억짜리 기준봉이 발생이 되었고, 이 구간을 현재 시가적인 부분에 있어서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이죠. 시가적인 부분이 17,500원 정도인데, 17,500원 정도에서 오늘 이제 갭으로 이제 시초가를 형성을 하고, 장중에 6% 정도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만약에 이런 구간들을 좀 잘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고, 5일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20일선이 이렇게 맞닥뜨리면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꺾고 올라갈 때 그때 충분히 공략도 가능할 것 같고요. 물론 주가가 고가에 있지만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마적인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clears throat> 연말에도 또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슈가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한번 주목을 해보자라는 관점에서 한번 이 종목을 관심주로 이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종목이고, 저 역시도 예전에 사실 제가 예전에 이제 차트 관점에서 굉장히 이제 주봉 관점에서는 좀 눈여겨 봤었던 게 제가 여기서 공략을 했었거든요. 이 구간에서 공략을 하다가 그때 당시에 이런 박스권적인 부분들이 돌파가 나왔을 때, 그리고 최근에 하락했을 때도 여기 박스권을 잘 지켜줬는데 좀 차별화되는 부분이 있어요. 다른 어떤 핸드폰 부품주들과 좀 다르게 좀 차별화되게 좀 움직임이 좀 잘 나오고 있는 흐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유효한 저항 레벨이긴 하나, 하지만 나중에는 뭐 지지받고 올라갔을 때 사도 되지만 이렇게 눌렸을 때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현재는 뭐 지지 레벨은 상당히 많죠. 이런 데도 지지 레벨이고, 네, 이런 데도 지지 레벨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이나 그런 관점으로 한다고 하면 단기간, 원래 이제 핸드폰 부품주들은 연말이나 아니면 내년 상반기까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좀 큰 그림을 그리면서 조금 투자를 해봐도 괜찮겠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켐트로닉스였고요. 도움이 되신다고 하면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요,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화면 가운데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시죠? 그 밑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0월 16일, 10월 15일, 10월 14일 계속해서 매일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7시 39분부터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9시가 되면요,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되는데요. 종목명, 매수가, 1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흥국화재 우가 추천이 나오고요. 현재가 15,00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15,450원, 손절가 14,200원으로 대응합니다. 라고 목표가와 손절가와 같이 제시가 됩니다. 그랬을 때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